최근 몇 년간 불법 사금융 피해가 급증하면서 서민층의 어려움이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 9월에 금융위원회가 대책을 발표하며 강력 대응에 나섰는데요. 불법 사금융 피해 예방법은 무엇이고 구체적인 대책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자세한 내용 권혁중 경제평론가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안타까운 소식이 좀 있었습니다.
네.
30대 싱글맘이 불법 채권 추심에 시달리다가 결국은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는 기사 상당히 안타깝게 봤는데 실제로 좀 서민층 불법 사금융에 대한 피해 어느 정도 통계로 좀 잡히고 있나요?
네. 굉장히 불법 사금융에 대해서 피해 건수가 계속적으로 높아지고 있다라는 것이 이제 지금의 이제 팩트인 것 같습니다. 일단 대부업에서 이런 불법 사금융으로 넘어갔던 분들이 작년 한 해만 보더라도요, 추산인데요, 한 9만 1,000명 정도 이제 추산을 하고 있습니다. 원인을 본다 그러면 역시나 이제 고금리 상태가 유지가 되고요. 내수 불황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제 돈 구할 데가 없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제 대부업도 안 되고 결국에는 이제 불법 사금융 업체로 이제 넘어가신 분들이 많아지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이렇게 불법 추심도 덩달아서 이제 많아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된다 그러면 국민의 삶이 이제 파괴가 되고요. 굉장히 피폐하게 되겠죠. 또 한 가지가 사실 이런 것들이 또 퍼진 이유가 온라인 쪽으로 굉장히 이게 활성화되다 보니까 사실 찾아내기도 좀 어려운 부분도 있습니다.
예.
그리고 더 사실 이제는 불법 사금융에 노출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불법 사금융에 대한 피해가 늘어나고 있고, 특히 이제 새로운 이제 불법 사금융 사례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제 피해 건수를 좀 봤는데요. 불법 사금융 피해 신고 건수가 이제 매년 좀 증가되고 있거든요. 지금 보니까 2024년도 10월 말까지라고 본다 그러면요. 1만 한 1,875건 정도 되는데 작년이 1만 2,884건이었습니다.
예.
거의 이제는 육박을 해서 아마 이번 연도는 이거보다 더 많아질 거다라고 보고 있고, 이게 전년 대비해서 13%나 이제 증가된 수치입니다.
예.
그래서 이게 2020년 이후에 5년 중 가장 심각한 피해 사례라고 지금 조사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신고 건수도 많고 피해 상담 건수도 많은 거 보면은 확실하게 이제 불법 사금융에 대한 피해들이 점점 더 늘어가고 있다라는 것. 그래서 이제 정부가 이제는 피해 대책에 대해서 이제 발표를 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예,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래서 9월에 금융위가 불법 사금융 척결 및 대부업 제도 개선 방안이라는 방안을 내놨습니다.
네.
핵심은 결국은 등록 요건을 좀 높이고 그리고 이제 불법 채권 추심이라든가 이런 것에 대한 처벌을 좀 강화하는 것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게 종합적으로 먼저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이제 정부가 이제 발표를 했는데 불법 사금융의 피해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대책을 다 담아냈어요. 저도 보면서 아, 진짜 할 건 다 대책 마련했구나 보는데 더 대표적인 게 인상 깊었던 게 일단 미등록 대부업자라는 이 표현을 불법 사금융으로 이제 정의를 딱 한 거죠.
네. 예.
왜냐하면 대부업 하면은 뭔가 신고된 대부업처럼 보이잖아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여기는 불법이고 사금융이다. 그래서 이름을 바꿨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고요. 특히 국민 대상으로 해서 이런 불법 사금융에 대한 주의 안내를 했습니다. 대부분의 피해받으신 분들에게 서베이를 돌려보면은 78%가 나 이거 불법 사금융인지 몰랐다라고 응답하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전 안내, 사전 캠페인을 이제 강화하기로 했고요. 또한 대포폰 차단 처벌 조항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런 처벌 조항을 더 강화했다는 부분, 그다음에 금융의 등록 의무를 또 상향시켰습니다. 아무나 이제는 뭐 사실상 대부업을 할 수 없도록 이제 했다라는 부분과, 그다음에 이제는 만약에 개인정보에 대해서 유출을 했다라고 본다면 그 개인정보 유출하는 부분까지도 이제 처벌할 수 있는 강력한 이제 처벌이 들어갔고, 그다음에 또 한 가지가 이제 자기 자본 요건을 좀 강화시켰다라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초기에 이제 대부업을 하려고 해도요, 자기 자본이 어느 정도 유지가 돼야 된다는 부분, 이런 것도 이제 눈에 띄고, 그다음에 또 과태료 기준도 상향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불법을 저지르게 되면은 상당한 과태료라든지 추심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이제는 정부가 좀 평균점을 좀 높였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한 만약에 불법 추심이 이뤄진다 그러면 원금과 이자 이거 다 무효다라고 해서 이런 것들도 이제는 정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불법 사금융에 불법 추심에 정말 어려움을 당하신 분들은 굉장히 희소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한 아시겠지만 20%가 법정 이자율입니다. 그 이상은 사실상 이제 무효다라고 이제 보고 있고요. 또 한 가지 눈에 들어오는 게 부적격 대부업자가 있거든요. 이런 분들 그냥 퇴출시킬 수 있는 강력한 권한이 생겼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총망라에서 사실상 이런 불법 사금융 퇴출이라든지 아니면 불법 추심에 대해서 막고자 정부가 종합적인 대책을 내놓게 됐습니다.
예, 가장 처음 짚어주셨던 것이 바로 이 미등록 대부업자라는 명칭을 불법 사금융업자라고 이제 바꾼 것인데요.
네.
결국은 그만큼 이용하시는 분들이 경각심을 훨씬 높일 수 있는 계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죠. 그전에 오해가 많았죠. 이게 미등록 대부업 이러다 보니까 진짜 여기가 대부업인 줄 알고 잘못 이용하신 분들이 많았다는 거죠. 그래서 이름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이제 불법 사금융으로 이제 바꿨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좀 인식이 바꿔질 거라고 좀 보고 있고요. 또 한 가지가 사전 판별 수단을 좀 제공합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요, 등록 대부업자인지 아니면 미등록 대부업자인지를 알아볼 수가 좀 없었어요.
아, 예.
물론 사이트가 있긴 있는데 이거 사이트 들어가서 보시는 분들 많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뭐 고지서 안내를 통해서 좀 안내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보통 전기요금도 내고 고지서가 있잖아요. 거기에 이제는 어떻게 판별할 수 있는지를 이제 사전에 고지할 수 있도록 이런 어떤 시스템도 이제 마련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저는 통합 안내 조회 이런 것도 굉장히 좀 눈에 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불법 대부로 활용하고 있는 대포폰들이 있습니다. 이 대포폰 때문에 사실 이제 문제가 생기죠. 잡아내려고 해도 못 잡아내는 부분이 있는데 사전에 그냥 이 대포폰에서 나오는 번호를 차단할 수 있는 기능이 이번에 이제는 새롭게 이제 들어간다는 거죠. 사실 이게 이런 게 있었습니다. 이제 금감원이라든지 서금원에서 전화번호 차단 서비스를 신청할 수는 있어요. 근데 이게 광고만 막을 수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제 개선이 됐던 부분이 광고뿐만 아니라 불법 대부 전반에 대해서 만약에 이런 불법적으로 문자를 보낸다. 그럼 그 전반에 대해서 번호가 이제 차단이 되도록 이렇게 신청할 수 있도록 관련 규제를 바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지금 많이들 공감하실 거예요. 막 전화번호 받아보면 다 무슨 이상한 광고인데 그뿐만 아니라 불법 대부와 관련된 모든 내용도 이제 차단이 된다는 거죠. 확실하게 접근이 이제 막아질 수 있다. 이렇게 좀 판단해 보겠습니다.
예, 저는 이제 관련 기사들 접하면서 대부업 등록을 위한 자본금이 액수가 이렇게 적은 <laughs> 소액으로도 가능한지 처음 알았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개인의 경우에 1,000만 원, 그리고 이제 법인 5천만 원이었던 것이 좀 상당히 상향이 되고 전반적으로 등록 문턱을 좀 높여서 아무나 이 대부업을 할 수 없게 좀 만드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번에 또 눈에 띄는 게 바로 이 부분이에요. 금방 말씀하셨다시피 뭐 대부업 한다 그러면 누구나 할 수 있었어요. 말씀하신 것처럼 개인은 1,000만 원이고요. 법인은 5천만 원이었습니다. 그다음에 금융위에 등록하는 거는 이제 3억 원 이상이었는데 사실 이게 굉장히 커트라인이 낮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 대부업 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누구나 지자체에 신고해갖고 1,000만 원만 자비자본 있고 만들어버렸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불법 추심도 많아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개선 방안으로 이걸 바꿨습니다. 개인 1천만 원에서 이제 자기 자본 1억 원으로 바꿨고요. 법인 5천만 원에서 3억 원으로 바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자본 기준이 있기 때문에 사실상 좀 들어오는 어떤 허들이 마련된 거죠. 그래서 아무나 할 수 없도록 이렇게 이제 규제가 되어 볼 수 있겠고, 그다음에 과거에 이런 사례도 많았어요.
네.
대여를 해주는 사례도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대부업 등록증을 딴 사람한테 대여를 해갖고 그걸 활용할 수 있도록 했는데 이거 이제 안 됩니다. 그래서 대여를 만약에 하게 된다, 양수양도 이런 걸 이제 금지한다는 거죠. 이런 것도 이제 눈에 띄게 되고, 그다음에 겸직 금지 의무가 됐습니다. 이게 뭐냐 그러면 하나의 대부업을 하나 차린 다음에 소규모 대부업을 한 사람이 여러 개를 차려갖고요.
아,
불법적으로 운영하는 케이스가 많았어요, 현행이. 근데 이게 개선이 어떻게 되냐면 겸직이 안 돼요, 이제.
예.
내가 만약에 대부업 딱 차렸다. 그럼 다른 데 가서 이사라든지 이제 경영진을 할 수가 없도록 한 거죠. 그렇게 된다 그러면 1억 점 미등록 대부업이라든지 등록 대부업자라 할지라도 이런 소규모 대부업들이 이제 사라질 것으로 보고 있고, 또 한 가지가 현장 실태 조사를 더 강화합니다. 현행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 1회 현장 검사하고요. 그다음에 2회 실태 조사를 하고 있는데 대부분이 인력이 없다 보니까 서면 조사로 끝나거든요. 그게 아니라 이제는 정말로 현장에 나가서 여기가 정말로 옳은 대부업자인지 옳게 추심을 하고 있는지 이런 거를 현장에서 체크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실질적인 혜택이 이번에 이제는 대책이 마련됐다라는 게 저는 굉장히 환영할 만하다. 이런 현상이 굉장히 좋은 현상으로 가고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예. 한편에서는 이렇게 그 사금융을 이용할 정도로 어려운 분들이라면 사실은 시중은행이나 제2금융권에서도 돈 빌리기 어려운 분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규제가 강화되고 단속이 강화되고 이러면 어려운 분들 돈 빌리기 점점 어려워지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도 나옵니다. 이를 위한 대책도 좀 나온 게 있을까요?
그렇죠. 이게 만약에 대부업에 대해서 또한 불법 대부업에서 이제는 말 그대로 철퇴를 내리는 거잖아요. 그럼 이제는 정말 어려우신 분들이, 그러니까 말 그대로 사채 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어려운 환경에 있는 분들이 계세요. 그럼 그런 분들이 이제는 정책 자금이라든지 올바른 이제 금융 안에서 돈을 융통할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것. 하면 이런 것도 이제는 이번에 대책에 나온 상태입니다.
네.
첫 번째로 본다 그러면 이제 서민금융 상품을 좀 확대하는 건데 대표적으로 이제 햇살론이라 보시면 되겠죠. 햇살론 같은 경우에는 정말 어려우신 분들이, 취약차주분들이 이제 활용할 수 있게 되는 거고 고금리를 또 저금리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햇살론 상품 되게 많아요. 15도 있고 유수도 있고 되게 많거든요. 햇살론 상품을 더 확대한다는 부분. 그다음에 서민금융진흥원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에 들어간 게 이제 햇살론이긴 한데 이 서민금융 프로그램을 더 확대하겠다는 것도 이번에 나왔고요. 대출 지원 확대도 이번에 같이 또 발표가 됐습니다. 또 크게 또 하나를 볼 수 있는 게 우수 대부업자에 대한 인센티브를 준다는 것도 저는 굉장히 환영할 만해요. 쪼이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대부업자 중에서 잘하는 대부업자도 있습니다.
예.
정말 서민금융을 위해서 자기 자본 내오면서 사실상 이렇게 낮은 금리로 해서 빌려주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런 올바른 대부업자에 대한 인센티브를 더 확대시켜 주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산운용 한도를 좀 높게 해준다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인센티브를 좀 줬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금리 연동형 제도, 한마디로 금리와 연동돼서 이자가 조절되도록 하는 부분도 이거는 이제는 확정된 건 아니고 검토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한마디로 이거예요. 법정 이자율이 20% 딱 묶여 있는데 이게 뭐 그대로 지금의 시장 금리와 연동이 돼갖고 이거를 좀 바꿔주는 거죠. 그럼 대부업자들이 조금 더 사실상 금리와 연동돼서 이거를 대출을 해줄 수 있는 여력이 좀 생기거든요.
예.
그래서 딱 고정만 해놓은 것이 아니라 금리와 연동돼서 대부업 금리를 변동시켜주겠다. 이런 것도 사실상 지금 검토, 이거 확정된 건 아닙니다. 검토직에서 검토하고 있다는 거. 그래서 굉장히 유연하게 지금 정부가 바라보고 있다는 것이 뭐 이번 정책의 특징이다. 좀 평가를 해봅니다.
예.
그런가 하면은 지난달부터 이제 개인 채무자 보호법이 시행이 됩니다. 이 불법 사금융으로부터 피해를 입은 사람들을 좀 보호하는 것인데 결국은 뭐 추심 행위를 좀 횟수를 제한한다거나 뭐 또 상황에 따라서 좀 제약을 두는 것들인데 좀 구체적으로 소개를 해주시죠.
네, 만약에 내가 지금 너무 어렵고 지금 내가 너무 도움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꼭 알아셔야 되는 게 개인채무자 보호법이 시행됐다는 부분, 이걸 꼭 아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젠 불법 추심이 안 돼요, 사실상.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말씀드리겠는데, 일단 추심 행위에 대한 규제가 들어가게 됩니다. 추심 행위에 제한이 들어가는데 3일 전에는 무조건 이제 채무자에게 통지를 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일주일에 7번 이상은 안 돼요.
네.
이것도 이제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다음에 추심 시간도 정할 수 있습니다. 내가 이 시간대는 전화하지 마세요. 이 시간대는 찾아오지 마세요. 요거 지정할 수 있거든요. 정말 그렇잖아요. 애를 돌보는 시간대 갑자기 초인종 울리고 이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시간도 정할 수 있다는 부분. 그다음에 재난 시에도 이제 추심이 유예가 됩니다. 한마디로 정말 뭐 불이 났다든지 아니면은 뭐 홍수가 났다든지 이런 재난 시기 때는 추심이 안 되도록 하는 부분. 이런 것도 이번에 들어왔고요. 그다음에 채무조정 요청권이 도입이 됐다라는 거죠. 이게 아마 이번 핵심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런 겁니다. 나 지금 채무가 너무 많아요. 나 이자가 너무 높은데요. 이것 좀 조정 좀 해주세요. 내가 지금 잘 갚고 있는데 그러니까 상환 잘하고 있으니까 내가 이거 좀 금리 좀 낮춰주세요 라고 이제 요청을 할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이런 채무조정 요청권이 생겼다라는 부분을 꼭 기억하셔야 되겠고, 또한 만약에 채무조정 요청권을 쓰게 되면은요, 그 당사자, 그 한마디로 이제 금융권에서는요, 무조건 영업일 10일 안으로 당신 된다 안 된다를 알려줘야 돼요. 지금은요, 이게 뭐 알려주질 않아요. 이게 내가 왜 떨어졌는지도 모르겠고 이런 걸 모르거든요. 근데 10일 안에는 무조건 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금융차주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유연하게 움직일 수 있다는 부분. 그다음에 이제 금융교육 서비스라든지 상담을 좀 강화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돼요. 1332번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는데 이게 불법 사금융 피해 신고 센터입니다. 그래서 이 번호로 만약에 내가 불법 추심을 당했다, 내가 피해를 받고 있다 하신 분들은 적극적으로 신고하셔서 도움을 받아보시기를 권유드리겠습니다.
예. 불법 사금융이 다양한 형태로 불법을 저지르기는 합니다. 이제 뭐 최고금리를 위반을 한달지 또는 뭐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명의를 또 도용을 해서 불법 사금융업을 한달지 하는데 이런 것들에 대한 처벌도 상당히 강화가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는 이제 공문을 쭉 보면서 또 대책을 보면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처벌 강화예요. 그러니까 너무 처벌이 미비하다 보니까 자꾸 불법 사금이라든지 불법 추심이 횡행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나왔던 게 이런 어떤 처벌 기준을 대폭 상향시켰습니다. 예를 들어서 미등록 영업한다 그러면 뭐 과거 같은 경우는 5년 이하 징역이었거든요. 그다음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었는데 이제는 5년 이하의 징역에 2억 원 이하의 이제 벌금에 처하게 됩니다.
네.
이것도 개선이 됐고요. 그다음에 정부 금융기관을 사칭한다. 그러면요, 이제 5천만 원 이하에서 이제는 2억 원 이하의 벌금 이렇게까지 갑니다. 더 늘어났죠, 사실상. 또 최고금리 위반해요. 그러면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억 원 이하의 벌금에 또 치하게 되는 부분이 있겠고요. 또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는 대부업 등록증을 대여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이런 같은 경우에는 이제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억 원 이하의 벌금으로 가게 되고요. 과거 같은 경우에는요, 등록증 대여자만 처벌했었습니다. 이제는 매매자까지도 다 뭐 대여를 한 사람이나 준 사람이나 다 똑같아요. 다 처벌이 된다는 거 기억하셔야 되겠고, 불법 목적의 개인정보 불법 판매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 유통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과거에는요, 이게 현행 같은 경우는 없었어요, 처벌 조항이. 그런데 이제 개선점은 뭐냐 그러면 이런 처벌 조항이 생겼습니다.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억 원 이하의 벌금이 되기 때문에 이런 거는 꼭 주의하시고요. 제가 봤을 때는 처벌 조항이 강화된 부분은 정말 환영할 만하다라고 평가를 해드립니다.
예, 그리고 일부 좀 돈이 많이 급하신 분들 계약을 할 때 돈을 못 갚으면은 뭐 이제 성착취를 허용을 한달지 또는 뭐 장기를 또 팔아서 돈을 갚겠다, 또 뭐 인신매매를 허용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좀 상당히 불법적인 내용들의 계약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이걸 아예 이제 원천적으로 무효화하는 방안도 추진이 된다고요.
그렇습니다. 이 정보가 굉장히 중요해요, 사실. 왜 그러냐면 어떤 부분이냐면 반사회적인 불법 추심이 있습니다. 금방 말씀하신 것처럼 성착취라든지 정말로 뭐 나의 장기를 적출하겠다 막 이런 위협도 하기도 하고요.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예 그냥 계약을 무효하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개선 방안을 본다 그러면 이 무효하기 위한 사실상 법률 조항을 이제 근거를 마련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대부업법 개정이 이제 들어갔던 부분이고요. 그래서 앞으로 뭐 성착취라든지 인신매매라든지 신체 상해라든지 폭행 아니면 협박에 의한 이런 추심 같은 경우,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원금과 이자를 원천적으로 무효할 수 있다는 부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이제는 불법 금융업자의 범죄 이득이 있습니다. 분명히 이거에 대해서 이제 제한을 하게 돼요. 최고금리가 20%잖아요. 그러면 사실상 불법을 해도요, 20%까지는 보장을 해줬어요. 그 전까지는 법이 좀 이상했습니다. 근데 이제는 안 돼요. 6%로 딱 잘라버립니다. 상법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6%를 초과하는 이자는 아예 무효화시키겠다는 거죠. 이런 것들은 꼭 기억을 하셔야 되겠고 적극적으로 자기의 권리를 주장하셔야 되겠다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또한 채무자 대리인 제도를 이제는 더욱더 지속적으로 운영하겠다고 발표했는데, 이 채무자 대리인 제도는 뭐냐면 사실 취약차주 입장에서는 법을 잘 모르세요. 근데 내가 어떻게 행정적으로 대응해야 될지 모르시거든요. 그러면 내가 이거를 정부의 도움을 받아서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습니다.
예.
근데 그 돈을 이제 정부가 어느 정도 다 지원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채무자 대리인을 세워서 나는 내 생업에 종사하고, 그러면 이 대리인, 변호사들이 알아서 나를 대리해서 사실상 내 불법 추심이라든지 불법 대여라든지 이런 것들을 대응할 수 있도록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채무자 대리인 제도를 지속적으로 운영하겠다는 거고, 예산이 2023년도 같은 경우는 8억 9천만 원 정도 됐는데요. 올해 들어와서 12억 6천만 원으로 확보한 상태입니다. 예산을 다 늘렸어요. 예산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꼭 채무자 대리인 제도를 좀 활용해 보시기를 좀 권유드리겠고요.
또한 내가 입증 자료 없어도요, 입증 자료 없이 지원 가능하도록 또 개편을 했어요. 그래서 신청하는 방법도 굉장히 유연하게 바뀌었다는 거, 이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종합적으로 본다 그러면 이런 채무자 대리인 제도를 종합적으로 또 실태 조사를 해서 부족한 부분이 무엇인지를 더 보충해 나가겠다라고 이제 정부가 밝힌 상태다 보니까 저는 만약에 채무자 대리인 제도가 더 활성화된다 그러면 제가 봤을 땐 취약차주 중심으로 굉장히 환영할 만하다. 다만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 이게 채무자 대리인 제도가 있다는 것도 모르시고 그다음에 있어도 어떻게 신청해야 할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거 꼭 뭐 활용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무엇보다 이 연장 가능 횟수가 1회에 한 번 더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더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죠.
예.
꼭 그래서 채무자 대리인 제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희 시간이 돼서요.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권혁중 경제평론가와 이야기 나눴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